거창한이야기할머니 조정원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동화는 괜찮아 아저씨입니다. 어느 마을에 괜찮아 아저씨가 살고 있었어요. 아저씨는 아침이면 일어나 머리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오, 괜찮은데? 아저씨는 머리카락 숫자를 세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저씨가 낮잠을 자는데 새들이 포르르 머리카락 한 올이 쏙. 다음날 아저씨는 세수를 하고 머리카락을 3개씩 묶었어요. 오, 괜찮은데? 비 오는 날 거미가 아저씨 머리에 흔들흔들 매달려 머리카락 한 올이 쏙. 다음날 아저씨는 세수를 하고 가르마를 탔어요. 오, 괜찮은데? 아저씨는 곰이랑 시소를 타고 오르락 내리락 머리카락 한 올이 쏙. 다음날 아저씨는 세수를 하고 머리카락을 꼬불꼬불 말았어요. 이것도 괜찮은데? 아저씨랑 토끼가 깡충깡충 경주를 하니 머리카락 한 올이 쏙. 다음날 아저씨는 세수를 하고 머리핀을 꽂았어요. 오, 괜찮은데? 아저씨와 원숭이가 하나 둘 하나 둘 맨손 체조를 하니 머리카락 한 올이 쏙. 다음날 아저씨는 세수를 하고 더듬이를 만들었어요. 어, 괜찮은데? 아저씨와 꼬꼬닭이 나룻배를 타는데 또 머리카락 한 올이 쏙. 다음날 아저씨는 세수를 하고 노란 리본을 달았어요. 오, 괜찮은데? 그런데 다음날 하나 있던 머리카락이 쏙. 오, 이것도 괜찮은데? 아저씨가 꽃밭에서 조물락 조물락 뭘 할까요?
와, 이것도 괜찮은데? 머리카락 10개, 머리카락 10개, 그 중에 하나, 그 중에 하나. 참새가 포르르, 참새가 포르르, 괜찮아, 괜찮아. 친구와 놀다 넘어져도 괜찮니? 괜찮아, 괜찮아. 친구들 재밌었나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